바라는 게 많은데 <laughs> 보통 이런 친구들이 결과값이 잘 안 좋게 나오기 마련인데 좋아요. 딱은 좋았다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천칠백 장 출발해보도록 할게요. 룰 제대로 안 가르쳐줬고 자꾸 나를 쳐봐. 나이스. 생각보다 빨리 나왔는데요? 오, 에스에스까지 한 세 개 정도 먹으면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S. 아, 눈이 왜 이렇게 시리지? 오늘따라. 어우, 눈 시려 씨. A가 두 개밖에 안 남았네. A 굉장히 많이 나왔네. 십 번? 구 번 해봐야겠다. 구 번. B. 오 대 오거든요? 오, S. 삼십칠. 삼십칠 C? 아, 근데 이거 비비면은 진짜 계속 나갈 것 같은데? B. A, 오케이. A 하나 남았네. 그럼 이게 지금 에스 에스 에스일 확률이랑 A일 확률이 오 대 오구나. <laughs> 아, 네, 사십 번 감사합니다. 아, 중계 어디에요? 아, 중계 어딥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과연 그럴까? 음, 하나만 더 먹으면 좋겠는데. 에스에스에스 하나만 더. A, 아, 이거 왠지 또 A일 것 같은데. 에이에이 A일 것 같은데. 아. 십일 한 번만 안 나오면 내 탓하고, 어, 십일 절대 안 눌러야겠다. 어. <laughs> 십일에 힌트 떠도 안 누르겠습니다. 예. 십일 절대 안 눌러야지. 레알 십육 번이다. 어, 십육 번 절대 안 눌러야지. 뭐야 이거. 걔가 이거, 여기 설마 여기도 A인가요? 예, 여기 한번 해보자. 이 십일 번, 십육 번 일단 절대 안 합니다. 힌트 떠도 안 합니다. 예, 이십팔 번 가보자. S. 괜히 옆에 거 눌러야겠다. 십 번. 아! 구 번. 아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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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! 이십육 번이네. 야, 십육 번, 십일 번 너네 어디 가서 말하지 마. 어. 야, 이십육 번이었네 이씨. 자, 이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에스에스 세 개 먹었는데 과연 얼토티 나올지. 내가 지금 그럼 못 뽑아본 얼토티가 프림퐁, 김민재 이렇게 두 명이네. 프림퐁, 김민재 말고 지금 모든 얼토티는 다 뽑았네. 열여섯 명의 얼토티는 다 뽑아봤네. 이분이 요청하신 게 삼십 배니까 그럼 구백억? 프림퐁 하나 나와도 끝이긴 하네. 갑니다. 오늘 하나의 빠친코. 이분은 이제 저한테 말씀해주신 게 중일이래요. 아, 이분은 중학교 일 학년이래. 과금도 처음이고 스케줄도 처음입니다. 잘 뽑아줄게 형이. 중학교 일 학년이 삼십만 원? 진짜 큰 돈이다. 오, 도티? 포르투갈!
괜찮아. 뒤에 괜찮은 거 있을 수도 있잖아. 구백억만 넘기면 되는 거잖아. 왜 포르투갈 노르웨이만 나오면 속냐고요? 최근에 포르투갈에서 진짜 뽑아가지고 진짜 아니 성공을 해봤잖아. 최근에 포르투갈 나와가지고 성공했었잖아. 그러다 보니까 기대치가 더 생긴다고 해야 되나? 오케이, 이러면 not bad지. 피레스 하나, 그 다음에 피구, 베나실, 드록바까지, 라울에다가 기라시, 디로렌초. 이거 삼십 배 된 것 같은데? 한 밑에 애들까지 다 더하면 한 천억 좀 넘게 나온 것 같은데요? 개주인 축하드립니다. 삼십 배 넘었네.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왔어. 피레스 나왔어 진짜 다행이긴 하다. 피레스 만약에 안 나왔으면 지금 한 팔백억? 이 정도인 거잖아. 그러면 삼십 배 안 됐네. 피레스랑 드록바 먹으면서 이분 계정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나실이 진짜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삼십 배 넘긴 게 어딥니까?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자세를 길러야 돼. 개주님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진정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 좋게 가자. 제가 저 티피가 생기긴 했는데 솔직히 진짜 쓸데가 없기는 해요. 내가 저 티피를 어디다 써야 되지? 팀 완성이 끝났는데? 그렇다고 얼토티들 진화재료를 티피로 사기에는 그거는 너무 또 효율이 떨어지고 S. 어디다 써야 되지? 그러니까 원래는 그 개나이스. 원래는 제가 이제 저 돈나룸마를 산다는 목표가 있었다 보니까 티피를 열심히 모았었는데 이제는 티피를 열심히 모을 이유가 좀 없기는 해. 그리고 크라우치 리뷰를 직접 해보자. 나쁘지 않은데? 음, 히어로 크라우치 나쁘지 않네. 베컴을 버리자고. 아이씨, 야 미워도 내 자식이야. <laughs> 아 몰라, 차근차근 생각해보자. 뭐 티피야 어딘가에 쓸 데가 있겠지. 히어로 몇 개 사서 리뷰를 하자고요? 오, 그러면 크라우치랑 여러분 또 궁금하신 히어로 있어요? 어? 에스에스 다 나왔네? 여러분 혹시 궁금하신 히어로 또 있어요? 스네이더는 솔직히 나는 별로 안 궁금해. 중미로 나와가지고 비알리. 비알리 괜찮다. 아 근데 비알리는 진화하기가 너무 빡센데 티피로 진화하기에는. 하... <laughs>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찾아? 이거는 A일 것 같은데 그냥 먹을게요. A 이상이면 무조건 이득이니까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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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 최대한 잘 몰랐던 선수들. 아 평소에 그러니까 원래 우리 게임에 출시 안 했던 선수들. 맥마나만. 아, 조, 좋은 의견이다. 맥마나만이랑 그러면은 그 다음에 포를란, 그 다음에 비알리, 크라우치. 아 근데 공격수만 엄청 많네. 모스토보이. 모스토보이도 좋다. 모스토보이 그거는 진화된 거 살 수도 있겠다. 모스토보이는. 마리오 고메스? 그러면은 저것도 어차피 궁금할 거 아니야. 저 저 저 저 저 저 저 백이십칠짜리 저거 이름 뭐지? 스트라이커? 모리엔테스. 모리엔테스도 궁금하실 거고. 호르헤 캄포스 리뷰해달라고?
아, 그거는 어차피 원상이가 쓰게 될 거야. 영미터 단위라고 있는데 거기다 쓰겠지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판도면은 내가 있으니까. 아, 근데 리뷰는 공격수로 하는 게 맞아요.
이터널 베컴 육진은 궁금하지 않.
네, 그거는 궁금하지 않아요. 네, 그거는 진짜 눈꽃만큼도 궁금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왠지 오늘 얼토티 뽑는 거 아니야? 오늘의 내 운빨이라면 에스에스에스에서 얼토티 하나 뽑을 것 같아. 자, 가보겠습니다. 천장, 오늘의 첫 번째 천장. 슈? 안 궁금하잖아 얘들아. 이터널 베컴 육진이 왜 궁금해요? <laughs> 여러분 억지로 궁금해하지 마세요. 여러분 억지로 궁금해하는 거 좀 약간 꼴받네요. 토티? 벨기에! 와씨, 나 오늘도 오늘 되는 날인갑다. <laughs> 오늘 되는 날인가. 와씨, 이 십오만 원으로 더브라인 하나? 그니까요, 덕배 은근히 잘 나와요. 이야, 개주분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개주분 축하드립니다. 네, 개주분 축하드립니다. 와. 어, 그러네. 라우타로도 나왔네. 내가 오늘 왠지 사고 칠 것 같더라고. 와, 개주님 축하드려요. 진짜 이천백억? 어, 한 이천백억 좀 넘게 나왔거든요. 한 이천이백억까지 나온 것 같은데 개주님 축하드립니다. 십오만 원에 이천이백억. 아, 근데 저거 영진 달아? 아니, 저 일진 달아서 팔리지 않아? 이거 일진 달아서 팔만한 것 같은데요? 일진 달아놔야겠다. 몇 배냐고요? 십오만 원에 이천억, 이천이백억이면은 백오십 배? 자, 그래도 개주님 더브라이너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주님 축하드립니다.